저에게 찬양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선물인 것 같고, 주님은 정말 찬양받기에 적합한 분이시죠. 저희들에게 노래할 수 있게 해주셔서 주님을 찬양할 수 있게 해서 더 감사드립니다. 하루하루 살면서 주님께 찬양을 꼭 드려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. 찬양의 본질이 주님을 높이고 주님을 영광 돌리는 것이죠. 우리 사람이 아마 해야 될 가장 소중한 일이라고 그렇게 생각하는데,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는 찬양을 일생도록 하다가 마쳤으면 좋겠다는 제 소망을 갖고 있습니다. 물론 우리 장로성가단이 하고 싶은 일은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는 것이죠. 찬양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것.
가슴으로 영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일을 우리 장로성가단이 꼭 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. 장로성가단을 처음 만드신 분들에게 첫 번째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. 좋은 뜻으로 연합할 수 있는 그런 정신을 담고 예수님을 찬양하는 그런 단체를 만들어 주신 것. 그래서 우리 장로성가단도 건강하게 그리고 또 훌륭한 찬양을 잘했으면 좋겠고, 장로성가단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는 분들도 부디 건강하시고 그리고 높은 신앙을 가지셔서 하나님께 더 높이 찬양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고, 가정이나 직장이나 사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씨앗이 다 됐으면 참 감사하겠다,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.